출동 준비 완료! 슈퍼윙스 출동! 슈퍼윙스 출동! 슈퍼윙스 출동!
슈퍼윙스 출동!
소개합니다. 블록 공룡 공원입니다. 우와, 정말 위미토로다. 잠깐! 아, 공룡들! 어? 비가 그쳤는데도 공룡들은 그대로야. 아직 젖어 있어서 그래. 로봇
로봇 윙스 출동! 뮤직 큐! 짜짜짜짜짜짜.
그렇지! 기저귀는 물을 잘 빨아들이잖아. 기저귀 원반 발사! 성공이야! 됐어! 오늘 학교에서 로봇 대회가 열려.
소개합니다. 제가 만든 멋진 재활용 로봇이에요.
<laughs> 쓰레기를 주워서 자꾸 납작하게 만든 후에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리는 기능이 있어요.
아, 대단해. 정말 근사한 로봇이구나. 어?
리모컨을 망가뜨렸어요.
얘들아, 피해!
멈춰! 동작 그만! 호기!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진짜 화살을 이용하면 네 로봇도 진짜 자이언트 로봇으로 만들 수 있을 거야.
호기, 샛별아, 너희는 한라산으로 가서 산을 거대한 로봇 충전기지로 만들어줘.
좋아,
걱정 마!
로봇 만들기! 제주 자이언트 엄브랑오다!
자이언트 슈퍼 거품 접착제를 써!
나랑 같이 방송하지 않을래?
정말?
생방송이란다. 자, 셋, 둘, 하나, 액션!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어떤 건가요, 호기?
장난감 고속열차예요.
바이러스야. 컴퓨터 전체에 퍼지고 있어.
연결이 끊겨서 방송이 중단됐어요, 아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샛별아, 한별아, 바이러스를 치료해서 유나가 방송을 할 수 있게 도와줘. 우리가 컴퓨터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 바이러스를 막아야 할 것 같아.
좋았어, 한별! 축소광선 발사!
저기 바이러스들이야! 피해! 저쪽으로! 홀로그램 그물 발사! 어떡해! 바이러스들이 거대한 괴물로 변하고 있어!
더 큰 문제가 생겨버렸네.
새로 주문한 장난감 기차에 대한 소개도 못했는데.
그래! 새 장난감 기차!
아천볼 액션!
어서 타세요, 여러분. 시험 운행 시간입니다. 속도도 아주 빠르죠. 변신도 가능하답니다.
나와라, 재활용 쓰레기통!
대끼리! 그럼 오늘의 장난감 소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나TV였어요. 안녕, 여러분. 짜잔!
우와!
아저씨, 그만해! 아저씨!
이런... 어? <laughs> 여기 있었네. 이리 와, 아저씨. 손잡이 뒤에 있길래 손잡이를 내리고 아저씨를 꺼냈지.
내렸다고? 손잡이를?
어, 왜?
아, 그건 용을 날게 만드는 손잡이야!
아, 이거 큰일이네.
왜? 액션!
같이 액션!
저 트랙 위로 착륙을 해야 해!
야!
내가 만든 거 보여줄게. 이름은 티블록사우루스 렉스고.
어?
우와! 됐다, 켜졌어! 이 리모컨으로 조종하면 티블록사우루스 렉스가 움직일 거야.
나도 해봐도 돼?
그럼 여기. 호기, 천천히 해. 도로로 뛰어들었어. 공룡을 멈춰야 해. 가자. 공룡이 시내 쪽으로 가고 있어.
로봇 출동! 네 공룡 배터리를 가지러 왔다. 티블록사우루스 렉스. 좋아, 어디 덤벼봐.
토니, 조심해! 내가 도와줄게! 로보 호기 출동! 노아, 어서 공룡 배터리를 빼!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